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개발한 가장 진보되고 강력한 전략 무기 중 하나인 2026년 현무-4 미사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미사일은 장거리, 뛰어난 정밀도, 강력한 파괴력을 갖춘 첨단 방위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대한민국은 강력한 억제력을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미사일 기술에 투자해왔으며 현무-4는 이러한 역량을 현대 안보 환경에 맞춰 신속하고 정확하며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외관부터 보면 현무-4는 고속 비행 중 공기역학적 안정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된 날렵하면서도 견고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사일 본체는 극한의 열과 기계적 압력을 견디면서도 무게를 줄이기 위해 고강도 복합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2026년 형 모델에 적용된 붉은색 포인트는 단순한 시각적 요소가 아니라 개선된 열 차폐 기술을 포함하고 있어 재진입 시 발생하는 강한 마찰열에도 견딜 수 있도록 해줍니다. 길이와 직경은 연료 저장 용량과 기동성을 모두 고려해 최적화되었으며 표면에는 레이더 반사율을 줄이는 첨단 흡수 소재가 코팅되어 있어 적의 방어망을 피할 확률을 높였습니다. 내부 설계는 현대 미사일 공학의 결정판입니다. 추진 시스템에는 차세대 고체연료 부스터가 사용되어 발사 준비 시간이 짧고 유지보수가 최소화됩니다. 이 고체연료 기술 덕분에 장비는 신속한 발사 준비가 가능하고 대규모 연료 주입 시설 없이도 다양한 위치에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유도 시스템은 첨단 관성항법 장치와 GPS 보정 기능을 통합해 전자전 환경에서도 매우 높은 명중률을 유지합니다. 탄두실은 임무에 따라 다양한 탄두로 교체할 수 있으며 지하 벙커나 전략적 기반 시설을 파괴할 수 있는 고폭 탄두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2026년 형 현무-4는 최대 사거리 약 800km로 적의 주요 목표물을 깊숙이 타격할 수 있습니다. 원형 공산오차 CEP는 수 미터 수준으로 외과 수술식 타격이 가능합니다. 향상된 비행 제어 장치와 벡터 추력 노즐 설계 덕분에 비행 중 궤도 수정이 가능해 적의 요격 시스템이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극초음속 비행이 가능해 탐지와 요격 시간을 최소화하며 재진입체는 방어망을 돌파할 수 있도록 관통 보조 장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운용 유연성 역시 큰 장점입니다. 현무-4는 대형 이동식 발사차량 TEL에서 발사할 수 있으며 이는 생존성과 기동성을 높여줍니다. TEL은 발사 후 신속히 이동해 반격 위험을 줄이며 빠르고 예측 불가능한 전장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전략적으로 현무-4는 억제력과 정밀 타격 능력을 모두 갖춘 무기입니다. 지휘소, 미사일 기지, 핵심 기반 시설을 최소한의 부수 피해로 제거할 수 있어 전술적 우위를 제공합니다.
또한 정찰 위성, 조기경보 체계, 첨단 군사 장비와 완벽하게 연동되어 위기 상황에서 통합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첨단 군사 장비의 가격은 국가 안보상 비공개지만 방위산업 분석가들은 각 현무-4 한기의 가격이 연구개발과 생산비를 포함해 수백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추정합니다. TEL 차량, 유지보수 시설, 운용자 훈련 프로그램 비용까지 포함하면 투자 규모는 더욱 커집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에 있어 중요한 것은 가격이 아니라 이 무기가 제공하는 전략적 우위입니다. 2026년 형은 이전 버전보다 전자전 대응 능력, 추진 효율성, 탄두 탑재량이 개선되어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현대전의 변화에 맞춰 더 다양하게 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미사일 방어망이 고도화되는 상황에서 현무-4는 오늘의 위협뿐 아니라 미래의 도전에도 대비한 무기입니다. 스텔스성, 속도, 정확성을 모두 갖춘 이 미사일은 대한민국 방위력의 핵심 자산이며 기술 발전과 국가 안보 의지를 상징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년 형 현무-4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